처음엔 나 하나 추스르기도 힘들었지만 이제는 주변을 돌아볼 여유가 조금은 생긴 거죠.
이런 것들은 지금 제가 이제 봄에, 작년 봄에 그 두릅입니다. 남은 것들을 이제 데쳐 갖고 이제 겨우내 먹으려고 이제 가놨던 거고 뭐.
자연이 키운 재료 그대로니 그야말로 보약되는 밥. 들기름에 소금 슬쩍 뿌리면 자연의 맛 그대로 느낄 수 있답니다. 이장님 댁에서 받아온 싱싱한 봄동으로는 오늘의 특식. 봄동 된장국을 끓여낼 거랍니다. 나를 위해 한 끼를 먹어도 제대로 해먹는다는 차순민 씨.
이제 여기 와서 혼자 와서 살아보니까 누가 해주는 사람도 없고 처음에는 하다 보니까 뭐 한두 가지는 하고 늘게 되더라고요. 이것도 늘게 돼서 이만큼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다 된 요리 내버려두고 모닥불을 피우는데요. 혼자서 분위기라도 내려는 걸까요? 그런데 그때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어서 와, 어서. 늦었어. 잘 지냈었어?
예.
아, 이거 뭐.
서로의 속사정까지 훤히 꿰뚫고 있다는 30년 지기 친구입니다. 한때는 둘이서 캠핑도 참 많이 다녔죠. 이곳을 찾아준 친구가 고마워 모운동에 자연이 고스란히 담긴 밥상을 내줍니다.
이거 내가 봄동국 끓인 거야. 그래서 이제 배고플 텐데 밥부터 먼저 먹자. 어우, 내가 끓여도 잘 끓였는데?
누군가와 함께하는 저녁도 참 오랜만입니다.
혼자 사실만 하네.
왜?
가끔씩 나 집에서 쫓겨나는데 나 좀 쫓겨날 때 여기 와서 좀 살면 지내면 안 돼요?
네. 아, 안 돼. 그냥 재수 씨한테 잘하고 잘 살아.
형수하고 연락해? 예전에 뭐 연락도 안 하고 이렇게 지낸다면서.
지금은 이제 연락해. 연락하는데, 그럼, <clears throat> 한 3년이었지, 공백이. 미안하고 잘못했지. 뭐, 어떤 여자가 그래. 사표 쓰고 말 한마디 없이 그냥 붙어 싸서 내려오는데 누가 좋아하겠어.
나 같아도 안 좋아해.
내 마음을 주워서 보니까, 아, 이게 또 좀 아리더라고, 한편으로. 내가 한번 가서 집에 찾아가, 집에 갔었지. 집에 갔더니만 집이 너무 깨끗해.
형이 그동안 지저분하게.
아니지. 그 개념이 아니고. 그러니까 집사람이고 뭐 출퇴근하면서도 혼자 사니까 뭐 해먹지도 안 하고 다니고 그냥 밖에서 밥 사 먹고 다니고 이러니까는 그게 또 아프더라고, 마음이. 그게. 싱크대도 깨끗하고 밥솥을 들여다 보니까 뭐 이렇게 이제 말라 비틀어진 밥이 조금 있더라고.
그러니까 형이 잘못한 거야. 재미가 하나도 없을 것 같아.
또다시 밀려드는 아내에 대한 미안한 마음.
처음에는 이제 뭐 도시생활.
그때의 결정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이제라도 상처받았을 아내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는 없을까? 다시 한번 노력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저녁은?
먹었죠. 안 추워?
뭐 내가 좋아서 하고 있는 걸 뭐 짤짤하지.
그래, 좋아서 하는데 뭐.
그럼. <laughs> 그래, 뭐 이제 뭐 시골 생활 하면은 그 뭐 힘든 건 있어. 뭐 경제적으로는 힘들 거야. 안 되면 내가 나가서 막노동판이라 가서 벌어준다 했잖아.
그래, 1년이야. 1년 기다려줄 거야?
그럼 1년 안에 뭐가 되겠지. 예. 하여튼 뭐 그래서 고맙고 미안하고 그렇다.
나한테 잘해.
예, 잘하겠습니다. 예, 뭐 저 앙비마마 공주님 모시듯이 모시겠습니다.
네. 아, 예.
남편이 가장의 자리로 다시 돌아오기까지 1년을 더 기다려주기로 한 고마운 아내. 꽁꽁 얼어있던 아내의 마음이 조금은 녹은 듯하죠.
아내분이랑은 이제 이렇게 좀 통화를 하시나 봐요.
초기에는 뭐 진짜 원수지간처럼 그렇게 해서 이제 한 2년 가까이는 뭐 통화도 안 하고 이제 악려도 안 했었었는데, 작년 6월 정도부터 뭐 이제 가끔씩 통화도 하고, 제가 여기에서 땅을 가꾸고 뭐 이제 하면서 어떤 자그마한 수익이라도 나오게 만들어 보겠노라. 기본적인 삶에 필요한 생활비는 벌어다 주겠노라. 그렇게 약속을 한 겁니다.
이제 차순민 씨에게는 또 다른 목표가 생겼습니다. 지난 4년 자신만을 위해 살았으니 앞으로는 아내와 함께하는 삶을 꾸려나가는 것. 그의 바람은 이루어질까요? 아침부터 뭘 하는 걸까 분주해 보이는데요. 손재주 좋은 차순민 씨, 아지트를 꾸밀 영감이 떠올랐나 봅니다.
봄 되면은 이런 이제 화분을 하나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이제 액자 속에 화분까지 마대산을 액자에 담았습니다. 아주 멋지네요.
자연을 그대로 담은 액자, 지금 바라보는 풍경을 가장 먼저 보여주고 싶은 사람. 아내에게 사진을 보내봅니다.
저 와이프한테 <laughs> 제일 먼저 보고를 해야 되죠. <laughs> 이런 부분들은. 그래서 우리 제가 아내를 위해서 만들었다고 이제 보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사시사철 알아서 바꿔주는 액자라고 했습니다. <laughs>
그가 느낀 자연의 위로가 아내에게도 전해졌을까요? 언젠가는 이 풍경을 함께 바라보길 바랍니다.
집사람도 뭐 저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기 때문에 여기 와서 같이 저랑 이런 걸 가꾸는 거에 대해서 공유하고 느끼고 좀 마음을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연 속 그만의 아지트에서 시렸던 마음은 어느새 온기로 채워졌습니다. 이제는 넘치는 온기를 누군가에게 나눠줄 준비가 됐다는 차순민 씨. 지금은 부부가 함께하는 둘만의 아지트로 변신 중입니다.